농장에 있는 물새들 중 가장 물을 좋아하는 동물은 단연 오리들이다. 이런 오리들의 하루 일과는 웅덩이에서 물장구를 치며 정신없이 놀면서 시작한다. 태어난 지 사 개월이 되어가는 청년 오리들은 이제 다 자란 오리들만큼 덩치가 커졌다. 그래서 아홉 마리의 오리들 중 다섯 마리는 원래 분양 가기로 계획되어 있던 다른 농장으로 떠났다. 물론 분양되어 간 녀석들도 그곳에서 잘 지내겠지만 남아있는 네 마리는 아주 운이 좋은 녀석들이다. 오리로 태어나 이 정도로 좋은 환경에서 지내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이다. 하지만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도 얼마 전 몇 마리의 오리들이 단체로 사라진 일이 있었다. 녀석들이 한꺼번에 사라졌기에 포식자에 의한 공격이라기보다 단체로 농장을 벗어나 다른 곳으로 떠났을 거라 짐작한다. 그동안 덩치가 큰 거위들은 농장의 울타리 밖으로 나가는 일이 없었지만 호기심이 강한 오리들은 늘 울타리 밖으로 나가고 싶어 했다. 그렇게 몇 번에 걸쳐 울타리 밖으로 나갔다 들어왔다를 반복하던 몇 마리의 오리들은 결국 농장으로 돌아오지 않았다. 왜 돌아오지 않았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아마도 녀석들은 농장 바로 옆에 있는 개천에서 정착하기로 한 것 같다. 안타깝지만 녀석들은 농장에서의 삶보다 물에서의 삶을 선택한 것이다. 녀석들이 사라진 것을 알고 난 뒤 또 다른 탈출자가 없도록 울타리를 보수했지만 호기심이 강한 오리들을 막긴 어려울 듯하다. 호기심이 강한 오리들과 달리 머스코비들은 결코 돌발 행동을 하지 않는 모범적인 가금류인 것 같다. 지난 몇 년간 머스코비들의 행동을 지켜봤지만 녀석들은 단 한 번도 엉뚱한 행동을 한 적이 없다. 먹이 활동을 위해 돌아다니는 반경이 굉장히 넓은 오리들과 달리 머스코비들은 우리에서 가까운 곳 위주로 돌아다닌다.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오리들에겐 단점만 있고 머스코비들에겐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니다. 농장에 있는 다양한 먹이를 먹는 오리들에 비해 행동 반경이 짧은 머스코비들은 사람이 주는 먹이에 좀 더 의존하기 때문이다. 게다가 뭐든지 잘 먹는 오리들은 일 년 내내 알을 낳아주는 반면 머스코비들은 알을 낳지 않는 기간이 훨씬 더 긴 것 같다. 그리고 오리들이 분양되어 가던 날 네 마리의 청년 머스코비들 중 한 마리도 함께 분양되어 갔다. 원래 머스코비는 분양 계획이 없었지만 한 마리만 달라고 요청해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되었다. 그동안 함께 지냈던 한 마리가 떠났지만 라나와 형제 머스코비들은 아무렇지 않은 듯 잘 지내고 있다. 호박을 너무 좋아하는 청년 머스코비들은 이틀에 호박 한 개를 먹어치울 만큼 먹성이 대단하다. 벌레를 좀 더 좋아하는 식성을 가진 오리들과 달리 머스코비들은 거위들처럼 채소를 훨씬 더 좋아하는 것 같다.
한편 우울증으로 칩거 생활을 하고 있는 캔디는 여전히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다. 신체적인 병에 걸렸다면 약이라도 먹여볼 텐데 캔디의 병은 정신적인 문제인 것 같아 그저 안타깝기만 하다. 이런 캔디를 위해 요즘 따닥이의 외출 시간을 제한하고 있다. 캔디가 따닥이가 옆에 있어야 밥을 먹을 정도로 녀석을 의지하고 있기 때문이다. 하지만 문제는 따닥이가 캔디를 그다지 잘 대해주지 않는다는 것이다. 그래서 대안으로 캔디에게 친구를 만들어주기 위해 새로운 암탉 한 마리를 추가로 살게 했다. 이 암탉은 얼마 전부터 닭무리에서 괴롭힘을 당했던 녀석으로 사료를 잘 못 먹어 살이 많이 빠졌다. 이곳에서 잘 정착해 캔디의 좋은 친구가 되어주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함께 지내게 하는 것이다. 빨리 캔디가 예전에 건강하고 밝았던 모습으로 돌아왔으면 좋겠다.